자, 11월 26일, 자, 여자농구 처음으로 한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농구. 자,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삼성 대 하나큐원, 하나큐원 대 삼성 전력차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위는 확실히 삼성이 우위에 있습니다. 4위와 6위의 대결이고요. 삼성 이번에 외국인 선수 없이 리그가 진행되는 와중에 KB에 대항할 수 있는 팀인 삼성밖에 없다. 확실히 삼성이 좋다. 이렇지만 뚜껑을 막상 열어보니 또 달라졌죠. 4위에 머물고 있는 성적, 지금 아직 리그 시작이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뭐 확인할 수는 없지만 좀 더 분발해 줘야 되는 팀이 삼성입니다. 자, 전적은 3승 4패로 4위에 올라와 있고요. 삼성 확실히 홈 승률보다는 원정 승률이 좀 많이 높습니다. 삼성 공격에 있어서도 수비보다는 공격에 좀 더 치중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하지만 팀 칼라 하나만큼은 확실하죠. 자, 국내 선수들끼리 똘똘 뭉쳐지고 있어요. 외국인 선수가 없기 때문에 국내 선수들의 얼마나 조직력 있는 농구를 보여주냐, 이 싸움입니다. 하지만 삼성 같은 경우 고참들이 굉장히 많이 배치가 돼 있어요. 선수들이 배혜윤 선수, 박한별 선수, 김한별 선수, 박하나, 김보미 이렇게 선수층들이 두껍습니다. 하나큐원보다는 확실히 삼성이 좀 나아 보여요. 하나큐원 같은 경우 거의 강이슬 선수 혼자서 해주는 팀입니다. 강이슬 선수가 높이도 있고 슛감도 좋고 하다 보니 강이슬 선수 혼자 책임지는 팀이에요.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 득점도 낮고 현재 득점 부문에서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점도 제일 높고요. 자, 확실히 분발해줄 필요가 있고, 자, 고아라 선수, 이정현 선수, 자, 이하은 선수까지 좀 힘을 내줘야 됩니다. 국내 선수들 경기이기 때문에 무슨 반전이 있을지 모르는 경기예요. 리그 아직 이제 시작이고 4위, 6위 뭐 격차 없어요. 거의 한 경기, 두 경기면 바로 뒤집히는 싸움입니다. 자, 지난 경기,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삼성, 자, BNK 원정길에 올라서 확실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BNK 선수 많이 어려요. 신인 선수들만 거의 포진되어 있고, 높이에서도 배혜윤 선수, 김한별 선수 확실히 높이에서도 이겨주면서, 김한별 선수 별명이 뭡니까? 별브롱이에요. 르브론의 친구입니다, 거의. 자, 리바운드에서 16개 리바운드, 거의 뭐 이 정도면 남자 선수예요. 22득점.
골 밑에서도 지지 않습니다. 탱크 같은 모습 제대로 보여줬어요. 그리고 배혜윤 선수 고참답습니다. 역시 능수능란한 경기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9리바운드에 28득점, 여기에 윤예빈, 박하나까지 쌍포가 다 터지면서 거의 완전 부숴버리는 경기를 했습니다. 점수차도 크게 나는 대승 경기를 했어요. 자, 원정팀 하나큐원 KB를 맞아서 강이슬 선수 혼자 했어요. 9리바운드에 26득점. 하지만 김지수 선수의 높이 이제 만리장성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국내 선수밖에 없으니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공격 풀어가지도 못했어요. 그나마 이한 선수가 좀 해줬어요. 10득점, 신지현 선수 14득점. 하지만 이것 가지고는 안 돼요. 확실히 골밑을 좀 책임져줄 선수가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뭐 강계리 선수 있지만 뭐합니까? 조율이 안 되는데 득점이 안 나요. 던지면 팅이고 들어가줘야 될 공들은 좀 넣어줘야 될 필요가 있는데 확실히 높이에서 밀리다 보니 체력 저하, 여자농구 체력 저하 굉장히 심한 경기예요. 그날 오면 이제 밀리는 건 어쩔 수 없고요. 자, 신지현 선수가 분발해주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그래도 좀 희망이 있는 경기를 또 했습니다. 뭐 KB랑 붙으면 이길 수가 없죠. 우승 후보 팀이고 이제 김지수 선수가 너무 높습니다. 강이슬 선수가 감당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니에요. 자, 키 플레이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플레이어 뭐 말이 필요 없죠. 삼성 같은 경우 배혜윤 선수, 그리고 우리들의 친구 별부롱입니다. 김한별 선수. 자, 이런 선수들입니다. 자, 김한별 선수부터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 혼혈이고요. 별명이 별부롱이에요. 별부롱. 자, 르브론에서 따왔는 별명이에요. 거의 탱크 같은 모습입니다. 이 선수가 원래 좀 다혈질인 성격에 반칙 관리가 좀 안 되는 선수였어요. 근데 이번 시즌을 또 준비하면서 좀 나아지면서, 자, 다혈질인 성격을 좀 죽이면서 자신의 장점, 뭐 몸싸움에서도 밀리지 않고 득점력에서도 확실하게 득점을 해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리바운드에 있어서도 확실히 16리바운드, 거의 외국인 선수가 해줘야 될 것을 우리 이제 별부롱 선수, 김한별 선수가 잘해줬습니다. 그리고 높이에서 배혜윤 선수 골밑을 확실하게 책임져 줬습니다. 9리바운드 28득점. 이 선수 같은 경우 확실히 점프슛 이런 거보단 골밑슛이 굉장히 강점인 선수예요. 그리고 박하나 선수까지 터지면서 어제 지난번 경기는 거의 완전 대승적 결과를 낳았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운 삼성이에요. 지금 윤예빈 선수, 신인 선수들도 뭐 자기 기량을 다 해줬고, 삼성 일단 주전 선수들이 잘해주니까 이제 후보 선수들도 뭐 부담 없이 경기를 해줄 수 있는 거고, 김한별 선수가 지금 굉장한 활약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또 컨디션이 이 선수는 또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뭐 그날이고 없어요. 이 선수는 막 치고 달리고 막 들이받고 셉니다. 그만큼 삼성에 있어서 공격을 책임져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주위에서 받쳐주기만 하면 돼요. 이제 이 선수가 골밑에서 시간을 끌고 이제 상대편들한테 이제 이 선수의 시선이 집중되었을 때, 자, 박하나 선수나 윤예빈 선수, 김보미 선수, 자, 점프슛 한 방, 석점 한 방씩 꽂아주는 게 상대방이 기가 그냥 푹 꺾입니다. 이 선수들이 해주면은. 자, 골 밑에서 이 두 선수가 책임져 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 확실히 슛감만 좀 살려주길 바라고 있고요. 자, 원정팀 하나큐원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하게 강이슬 선수 그리고 폼이 올라온 신지현 선수입니다. 자, 그래도 하나큐원에는 강이슬이 있죠. 강이슬이. 자, 여자 NBA도 진출할 뻔한 우리 강이슬 선수가 있습니다. 슈팅도 좋고 확실히 높이도 있고 리바운드 9개 잡아주면서 26득점. 거의 뭐 국내 선수 치고는 탑이죠. 국대도 지냈는 만큼 좋은 활약 지난 경기에서도 보여줬지만 하지만 상대가 김밥이었죠. 김밥에 김지수를 넘지 못했습니다. 자, 신지현 선수 그래도 아직 신인이지만 하나큐원을 좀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강이슬 선수를 따라서 잘 이끌어주고 있고, 참 이 팀이 아쉬운 게 센터를 봐줄 고참 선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고아라 선수가 있긴 하지만 이 선수 득점이 안 나옵니다. 리바운드도 약하고 신인 선수들로 꾸려져 있기 때문에 확실히 외국인 선수가 없으면 힘을 못 쓰는 팀이에요. 이번 시즌에서 확실히 보여주고 있죠, 그런 모습을. 하지만 강이슬 선수가 좀 더 분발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별부롱을 끌어들이면서 외곽포를 터뜨릴 필요가 있는 팀이에요. 석점 3방만 꽂으면 삼성도 무너뜨릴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하지만 과연 그 석점이 터질까? 절대적으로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확실하게 석점슛 연습을 해서 나올 필요가 있는 팀이에요. 굳이 석점이 안 된다 하면 점프슛이라도 해야 돼요. 지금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도 씹어야 됩니다. 강이슬 선수 혼자서 뭐 어떻게 하라 마라 할 게 아니에요. 지금 한국 선수들이, 국내 선수들이 좀 더 분발해 줘야 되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고아라 선수와 김유림 선수, 이정현 선수 좀 잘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선수들만 좀 받쳐주면 지금 폼이 오른 강이슬 선수가 확실하게 이끌어 가줄 거예요. 강이슬 선수가 이제 거의 이제 최고라고 보면 되죠. 이 팀에서는 원팀입니다. 연봉도 제일 높을 거예요, 아마. 하지만 이제 좀 국내 선수들이 좀 아쉬운 부분을 좀 잘 해결해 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강이슬 선수가 좀 해줘야 되고, 자, 고아라 선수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별부롱이 이끄는 삼성에 제가 또 한 표가 기웁니다. 확실히 국내 선수들로 경기를 이루어 가야 되는 이번 시즌이에요. 선수진들의 두께가 확실히 삼성이 더 두껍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한 표가 기우는 부분이에요. 확실히 이번 시즌 외국인 없이 경기하는 만큼 국내 선수들 높이와 기량면에서 앞선 삼성에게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별부롱 선수의 또 파이팅 있는 모습이 또 기대되는 부분이죠. 자, 핸디나 언오버 확실하게 좀 상세한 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의 고정 댓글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프리뷰.